안녕하세요. 광동한방병원 뇌기능센터 문병하 원장입니다.
요즘 부모님들이 공진단이 좋다고 하셨는데요. 최근에 사극 드라마에도 중전이 체력이 떨어질 때마다 공진단을 먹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왕실에서 먹던 비방이라는 게 사실인가요?
공진단은 우황청심환 경옥과 더불어서 3대 명약으로, 공진단의 성분은 녹용과 산수유, 당귀, 그리고 사향 등이 주 성분이고요. 효능은 육체의 기력을 좋게 하고 아울러서 뇌를 맑게 하는 효능이 있어서 옛부터 왕실에 진상하던 약입니다.
약국에도 공진단을 팔던데요. 시중의 공진단과 병원 공진단은 무엇이 다른가요?
약국에서 파는 공진단은 제약회사에서 나오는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식약청에서 허가받은 정해진 처방으로 구성되는데, 그거에 비해서 우리 병원의 공진단은 사향의 함량과 구성 성분이 좀 다르고, 그리고 그때그때 만들기 때문에 좀 더 신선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광동한방병원 공진단이 유명하던데 왜 유명한가요?
예, 저희들이 공진단 홍보를 특별히 하지는 않고 있는데 왜 유명할까요? 코로나 후에 공진단을 드시는 환자분들이 늘어났는데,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어차피 공진단을 먹을 거면 광동한방병원 것을 먹으라는 지인 추천을 받았다고 많이 오십니다. 광동이 한약으로 유명하지 않느냐, 그래서 다른 공진단과 효과가 차이가 있더라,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약재에 대한 신뢰와 효과 면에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진단을 감싸고 있는 금은 진짜 금인가요?
한약재로 사용하는 금박은 순도 99.9%의 순금이고 공진단이나 우황청심환에 대표적으로 쓰입니다. 금은 약재로서 진정 효과가 있고 약효를 오래 보존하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줍니다.
공진단을 먹을 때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은가요?
일반적으로 하루에 한 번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드시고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십니다. 간혹 공진단 효과가 너무 강해서 복용 후에 어지럽다고 하는 분들은 반알씩 나누어서 아침 공복 시와 점심, 저녁 식간 사이 공복에 드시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잔병치레가 잦은 아이들도 공진단을 먹어도 될까요? 용량은 어떻게 먹이나요?
공부양이 많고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가 많은 중학생 이상의 학생들은 공진단과 한약을 같이 처방하고, 나이가 좀 어린 초등학생 이하의 어린이들은 증상과 체질에 맞춘 한약을 많이 추천합니다. 초등학생 이하라도 신경계, 뇌기능 쪽으로 약이 필요할 때는 공진단을 쪼개서 몸무게에 맞춰 먹이기도 합니다. 성인 50kg 기준으로 아이가 22kg 정도라면 반알씩 먹게 합니다. 초등학생 이하라도 틱을 한다거나 잠을 못 잔다거나 집중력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경우에 공진단을 쓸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향 성분이 뇌를 자극해서 머리를 맑게 한다고 하기 때문에 뇌기능에 효과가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수험생인 아들이 항상 수면이 부족하고 힘들어서 골골하는데 공진단을 먹어도 될까요?
대부분 수험생들이 머리를 많이 써야 되고 스트레스도 많고 잠이 부족하고 피곤하다고 공진단을 먹으러 옵니다. 하루에 하나만 먹으면 되니 먹기도 간편하고 효과도 한약 대비 더 빠릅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 공진단이 고가이다 보니 한 30개 정도 먹어보고 효과가 있으면 시험 전이나 시험 기간에 챙겨 먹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 병원 공진단처럼 제대로 된 공진단을 드셨는데도 효과를 잘 모르겠다고 하면 드시지 말고 차라리 체질에 맞는 한약을 드시라고 권합니다. 이 녹색병은 특공진단으로 녹용 함량과 사향 함량이 좀 더 들어가 있는 공진단이고, 이 공진단은 일반 공진단으로 보통 함량이 들어가 있는 공진단입니다. 이 재료는 녹용인데, 녹용 중에서도 제일 윗부분, 상대보다도 윗부분 분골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녹용 중에 흔히 제일 좋다고 하는 부분이고요. 녹용의 효능은 기와 혈을 보호하고 원기를 좋게 하는 그런 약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허약한 것을 치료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이 약재는 산수유인데요. 산수유는 간과 신장을 보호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흔히 말하는 비뇨기, 생식기 그쪽의 기능을 좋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당귀인데요. 당귀는 당연히 돌아간다 그런 한자 뜻이 있는데, 그 부인이 애를 못 낳아서 쫓겨났다가 이 당귀를 먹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당연히 돌아간다 뭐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보혈시키는 약재입니다. 사향은 이런 식으로 병에 밀봉되어서 유통되고 있는데요. 뇌를 막힌 것을 뚫어주고 뇌를 자극시켜 주어서 뇌를 맑게 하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병원장님, 공진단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공진단은 이런 식의 이제 화환 형태인데 표면을 순금박으로 감싸 가지고 이렇게 제품을 만들었고, 요 순금박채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순금은 99.9% 이상의 순금을 아주 얇게 편 것으로 진정 효과가 있고 약효를 오래 보존하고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